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제 미 연준에서 금리를 0.25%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 연내에 6번 정도 금리를 인상할 거다. 자, 이런 이야기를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자, 그렇게 올리는 것은 지금 미국이 인플레이션을 상당히 겁을 내고 있다, 그죠? 그래서 자, 미국은 올리긴 올렸고, 자, 그러면 과연 지금은 인플레이션 압력이 상당하죠. 기름값도 상당히 지금 많이 올랐고, 자, 그런 상황인데, 자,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는 게 아닐까, 뭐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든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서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했고, 향후에도 6회 정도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과연 대구 아파트는 어떻게 될 것인가? 제가 볼 때는 지금 유튜버 중에서 있죠. 뭐 한 30만, 100만 유튜버 중에서도 대구 아파트가 많이 떨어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는 합니다만은 대구 아파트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명확하게 누가 이야기하는 사람은 제가 봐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구독자 한 100만 유튜브 대구 부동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한 번씩 보는데, 그들도 정확하게 알질 못한다. 그래서 그 누가 알겠는가? 제가 볼 때는 그 누구도 알지 못한다 하는 겁니다. 단순히 공급 물량이 많다고 해가지고, 물론 물량 앞에 장사 없다는 말이 정설처럼 그렇게 통하지만, 지금같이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이 시기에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물론 대구 외에 타도시 같은 경우에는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심화되는 상황에서는 무주택자가 가장 큰 피해를 본다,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만은, 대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주택자분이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그 누구도 지금은 매수하지를 않습니다. 물론 이제 새 정부가 규제를 풀 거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사실 대구 같은 경우에 전국에서 규제를 푼다고 하면 1순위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적지 않다, 거의 대다수가 아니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인플레이션 시대 스태그플레이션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하고, 미국 연준에서 금리를 올렸습니다. 그러면 올해 6회에 걸쳐서 올린다, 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미국 경기가 침체할 수도 있기 때문에 6회까지는 올리기는 쉽지 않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미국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상을 예견하는 점도표가 있기 때문에 언제 얼마만큼 올린다 이렇게 예견을 해주죠. 자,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도 어쩔 수 없이 미국 금리를 올리면 우리나라도 6회 정도 올릴 거다.
6회까지 올랐을 경우에 미국 기준금리가 거의 한 1.9%, 2% 정도 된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현실화되면 우리나라도 같이 따라가게 되면 연말에 우리나라는 아파트 대출 금리가 6%, 7% 될 거다. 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미국이 과연 6회까지 올릴 수 있겠느냐? 제가 볼 때는 올리기가 쉽지 않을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대구 같은 경우에는 공급도 많고, 자, 금리도 계속적으로 오르고, 자, 그러면 대구 아파트가 폭락할 거냐? 어떤 분은 지금 대구 아파트 이제 하락의 시작이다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하락은 작년 11월 달, 작년 10월 달 그때 시작이 되었고, 지금 하락이 진행되고 많이 진행된 상황이다. 이렇게 시장을 분석하는 게 좀 더 적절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하락 요인은 지금 금리 인상 뭐 이런 겁니다만은, 자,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일어나고 있죠. 엄청나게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즉 물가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 아파트 가격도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순간에 급격하게 튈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21년 말이죠. 이때 지금 우리나라에 돈이 풀렸는 게 M2, 흔히 말하는 유동성을 M2로 보통 이야기하는데 3613조입니다. 어마무지한 돈이 지금 시중에 풀려 있다 이거죠. 자, 이런 상황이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런 측면에서는 아파트 가격, 물론 지금 급매 위주로 아파트 가격이 많이 빠지고 있죠. 제가 볼 때는 2020년 6월달 상승하기 이전 가격으로 되돌아온 그런 아파트 가격대가 상당하다. 한 20, 30%, 어떻게 보면 한 40% 가까이는 10채 중에서 한 4채 정도는 2020년 6월 상승하기 이전 가격으로 되돌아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까지 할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아파트에 대해서 하락을 이야기하시는 분은 이제 아파트는 끝났다, 쳐다볼 필요도 없다, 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과연 대구 아파트가 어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확정적으로 답할 수 있는 사람은 그 누구도 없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무서운 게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가 코로나 하루에 60만 명 나타나면 어느 정도 시점이 되면 이 코로나가 이제 끝이 나지 않겠는가. 그럼 끝이 났을 경우에는 보면 본격적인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지 않겠는가. 자, 그런 예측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좀 지인들하고 이렇게 아파트 투자에 대해서 아파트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개인마다 의견이 대체적으로 다르더라고요.
자, 그래서 보면 부동산 하시는 분 이렇게 물어보니까 대구 아파트 앞으로 물량이 많기 때문에 좀처럼 회복하기 힘들 거다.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일단은 규제가 풀리게 되면 거래는 활발하게 일어날 거다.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면 급매 위주로 좀 거래되는 경향이 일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거래가 뭐 이렇게 활발하게 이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는 전혀 없습니다. 아직까지 거래 절벽인 상황에서 초급매만 거래되는 그런 상황이다. 자, 그래서 지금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는 것은 여러분도 느낄 겁니다. 그래서 휘발유, 경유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죠. 물론 며칠 전에 다시 또 하락했습니다만은, 그래서 경기 침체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서 물가가 상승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물가 상승에 대한 압력을 억제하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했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뭔가 뭐 유동성이 사상 최대다 이거죠. 사상 최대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단순히 하락할 거다. 자, 이렇게만 볼 수 없는 겁니다. 일단은 가장 큰 게 대구 지역은 조만간에 해제가 되지 않겠는가. 자, 해제가 된다고 해가지고 정부가 아파트 가격을 폭등시키는 게 아니고 거래를 활성화하는 차원에서 제가 볼 때는 저도 해제 쪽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그 해제 시점이 언제가 될지는 뭐 지켜봐야 되겠지만, 해제가 되게 되면 그동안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그런 패턴이 일어나지 않겠는가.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서 이야기하는 게 부동산 정상화입니다. 그동안은 대한민국 전체, 대구 전체 아파트가 오르고 대구 전체 아파트가 내리는 그런 시장이었다 이거죠. 자, 이것은 정상이 아니고 비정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윤석열 정부의 부동산 공약집을 보니까 부동산의 정상화다 이거죠. 자, 이것은 오르는 곳은 오르고 내리는 곳은 내리고 보합되는 곳은 보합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 주위에 저보다도 더 오랫동안 아파트 투자를 해오셨고 부동산 업에 종사하시는 분은 오르면 다 같이 오르고 내리면 다 같이 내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번만큼은 좀 다르게 움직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여튼 지금 상황은 대구 아파트 일단은 하락은 지금 시작되었고 지금 시작이 아니고 한참 진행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물가 상승 압력이 상당히 있는 상황에서 미국의 연준이 금리를 인상했고 올해 6회 더 인상한다. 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로 아파트만 하시기 때문이죠. 지금 토지나 상가나 주택 가격이 얼마만큼 올랐는지 감을 잘 못 잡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제는 사실이죠. 현금 한 10억 가지고 통상가 건물을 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5년 전에 비해서 건물 가격도 한 2배 정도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토지 가격도죠. 대구 전역이 어떻게 보면 아파트를 짓는 재개발 재건축이 심하다. 흔히 말하는 대구가 공사판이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토지 가격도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가격이 많이 올랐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인플레이션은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다 이래 볼 수 있는데, 코로나가 끝이 나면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한 6개월 동안 본격적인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경기는 계속적으로 침체하는데 물가는 더 상승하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일어날 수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주택자분은 기다렸다가 신호가 오면 1주택은 그때쯤 되면 매수하는 것도 신중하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지 않겠는가. 자, 이런 차원에서 오늘 간단하게 미국 연준에서 금리 인상과 더불어 인플레이션 압력이 상당히 심하다. 그렇지만 대구는 늦어도 올해 내로는 규제가 풀리지 않겠는가. 그러면 무주택자분이나 1주택자분은 행동을 취할 필요성도 있지 않겠는가. 자, 이런 의미에서 오늘 간단하게 영상을 하나 찍어봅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